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목요일 장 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위클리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어, 위클리옵션 만기 결과를 간단히 살펴보고 어, 오늘 장중에 일어난 일들 내용 한 번씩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위클리옵션 일단 결과 먼저 볼까요? 어, 추정치 기준으로 외국인들이 이십억 정도, 어, 수익, 그 다음에 개인들이 한 사십억, 이거보다 더 많았을 것 같아요. 어, 막판에 좀 덜 반영된 것까지 고려한다면 오늘 개인들을 더 녹이는 장이었기 때문에 개인들이 저거보다는 더 많이 이렇지 않았을까. 어, 이건 일주일간 누적이에요. 누적 추정치. 그 다음에 금융투자가 한 삼십육억, 기타 법인이 십삼억 정도 손실, 뭐 나머지 투자 주체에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가져가면서, 어, 합산 제로로 이렇게, 어, 끝났을 겁니다. 오늘은 완전히 개인들 양쪽 다 죽이는 날이어가지고요. 어, 콜로 한 사람들도 죽고 풋으로 한 사람도 죽고, 보시면 삼백삼십칠 점 오와 삼백사십 콜, 오늘 지금 시장 basis가 거의 뭐, 어, 제로에서 움직였으니까 그냥 편하게 편의상 선물로 본다면, 코스피 이백 말고 선물로 편의상 본다면 삼백삼십칠 점 오와 삼백사십 위로, 그러니까 즉 이 위로 개인들을 강하게 묶어둔 거예요. 아침에 급등하면서 개인들 이제 급등하는 줄 알았나 봅니다. 아, 엔비디아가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니까 어제 실적 발표 때문에, 어, 그렇게 올라가니까 개인들은 아침부터 뭐 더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는지, 어, 콜옵션 먼저 자리를 쫙 깔고 있었어요. 삼백삼십칠 점 오, 삼백사십 했다가 그래서 녹았죠. 하루 종일 오후장까지 내려, 어, 앉으면서 어, 콜옵션이 녹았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밑으로는 개인들이 삼백삼십오 풋했다가 요쯤 되죠. 오늘 최저가 삼백삼십오 점 이오였으니까 요 밑에다가 베팅을 뚝심 있게 계속 붙들고 있었습니다. 장중에 같이 카톡방과 방송을 같이 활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걸 계속 주의 깊게 봤기 때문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삼백삼십오 풋옵션을 간당간당 계속 살려주는 듯 하면서 개인들은 개인들에게 일부 수익을 줬지만 개인들은 안 팔았어요. 청산을 안 했다라는 거죠. 어, 지금 삼백삼십오짜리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결국에는 휴지가 됐는데, 어, 요거, 요거죠. 요거. 자, 요거, 요겁니다. 자, 오늘 움직임 이게 영 점 영오예요. 오늘 영 점 영오가 최저가였습니다. 여기 오전에. 그리고 여기가 영 점 오사였나? 그랬을 거예요. 고점이.
영 점 오사, 그쵸? 자, 결국에는 최저에 산 사람들은 없겠지만 이제 이론적으로 최저에서 여기까지 열 배 이상이죠. 열 배 이상이죠. 열한 배 근처니까 열 배 천 퍼센트입니다. 대략적으로 뭐 구백 퍼센트라고 볼게요. 천 퍼센트, 구백 퍼센트, 구백 퍼센트, 천 퍼센트. 구백 퍼센트, 천 퍼센트가 나는 동안에 개인들은 청산을 안 합니다. 평균가로 봤을 때도 요 구간에서 진입이 제일 많았을 거 아니에요? 평균가를 봤을 때도 대략 세 배 정도 됩니다. 세 배의 수익을 보고도 청산을 안 합니다. 개인들은. 수량을 오히려 늘려버려요. 뭐 얼마나 큰 대박을 노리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개인들이 오늘 끝까지 청산을 안 하는 모습, 여기까지 청산을 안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잭팟을 줄 이유가 없겠죠. 요것도 청산 안 하는데 얼마나 어, 수익을 주려고 할까요? 그래서 역시나 제가 파생반에 올려드린 그 시점, 딱 그 지점이죠. 역시나 반등을 만들고 노란선, 파란선 뭐 더 갔어요. 생각보단 더 갔습니다. 더 죽여버린 거예요, 그냥. 어, 약간 좀 잔인하게 더 죽여버렸습니다. 이거를 휴지까지 갔어요, 거의. 영 점 오사에서 영 점 영일까지 갔습니다. 그러면은 구십구 퍼센트 하락인 거예요. 그냥 구십구 점 구, 뭐 그죠? 구십구 퍼센트 하락이죠. 구십구 퍼센트 가까이 하락 나왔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 마지막에 희망까지 주면서 끝났습니다. 어, 요 구간 동안에 다 뒤늦게 와가지고 개인들이 한 칠천 계약 가까이 청산을 했어요. 손절 청산이죠. 손절 청산을 하면서 누군가는 베팅을 했다라는 겁니다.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영 점 영삼, 영 점 영사 이 가격 있다가 누군가는 칠천 계약어치 베팅을 했어요. 따지고 보면 칠천 계약 큰 돈은 아닙니다. 기관들, 외국인들의 기준에서는. 요거 하나가 이천오백 원, 영 점 사 기준으로 하나당 일만 원이기 때문에 이천오백 원에서 일만 원짜리를 칠천 계약, 그들한테는 큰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냥 베팅만 들어간 것 같아요. 혹시나 걸려들까봐. 음. 근데 오늘 코스피 이백 종가가 뚝 떨어지긴 했습니다. 마지막에 이거, 어, 실시간 방송에서 같이 봤죠. 마지막 종가가 삼성전자 호가 하나밖에 안 내려가지고 그런지 이거밖에 안 떨어졌는데 꽤 많이 떨어진 거예요. 삼백삼십육 근처에서 삼백삼십오 점 삼오까지 내렸으니까 은근히, 어, 위클리옵션 치고는 많이 떨어진 겁니다. 근데 삼백삼십오 풋옵션을 결제시킬 정도로, 어, 급락은 안 나왔어요. 여기다가 포지션 써놨죠. 오늘은 삼백삼십 콜옵션과 삼백삼십오 풋옵션과 삼백삼십칠 점 오 풋옵션의 싸움이었는데 삼백삼십오 콜옵션은 종가 일 점 영오로 끝나서 손익분기가 삼백삼십육 점 공오예요. 여기 플러스 일 점 영오 더하면, 그쵸? 근데 종가는 삼백삼십오 점 삼오로 끝났기 때문에 폭락 급락이 나와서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가치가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일 점 영오에 베팅을 했으면 영 점 삼오로 맞춰서 마이너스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을 내줘야 됐던 거죠. 순간 동시호가 게임인데도. 반대로 삼백삼십오 풋옵션은 영 점 영사로 끝나서 손익분기가 삼백삼십사 점 구육 밑으로만 떨어져도 이득인데 삼백삼십오 점 삼오까지 떨어지다가 말아가지고 시도는 했으나 누군가는 막아섰던 거죠. 떨어지다가 말아서 결제 실패했습니다. 결국 삼백삼십오는 양꽝으로 끝났습니다. 요즘에 개인들의 위클리 옵션 참여도가 원, 워낙 높아지고, 어, 양쪽으로 베팅을 누군가는 다 하기 때문에 자꾸만 개인들의 양매수 타점, 양매수 포지션이 나옵니다. 막판에. 그래서 자꾸만 양꽝이 많이 나와요. 어, 현실적으로. 그러나 가끔 가다가 이제 얻어 걸리기도 할 거예요. 어, 최근에는 십이월, 일월 달에 잭팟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열 배 이상짜리. 음, 그렇게 가끔 가다가 걸려드는데, 어, 뭐 사실 뭐 이거를 노리는 사람들은 그날그날 확률을 계산해서 조금씩은 해볼 만은 해요. 할 가능성, 조금 될 만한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어, 근데 기본적으로는 계속 양꽝이면 계속 죽을 겁니다. 계속. 어, 그런데, 그런데 한, 한두 번씩은 걸려들 거예요. 연간에. 보통 계속 하시는 분들은 로또를 계속 매주 사는데 한 번 언젠가 당첨되길지라는 마음으로 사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사실은. 어, 한 번은 걸려들 건데 내가 하필이면 안 한 날 걸려듭니다. 아, 보통 그래요. 그래서 옵션 하시는 분들은 그 부분이 참 애매해요. 소액으로, 소액으로 뭐 꾸준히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뭐 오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단위로 종가에 계속 잭팟 가능성 높은 것들을 해요. 어. 근데 꼭 내가 안 한 주에 걸려들 때가 있으니까 참 고민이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요즘에는 양꽝, 양꽝으로 끝날 비율이 높아졌으니까, 끝나는 비율이 높아졌으니까 그것도 참조하시고요. 삼백삼십칠 점 오 풋옵션은 일 점 오로 종가 형성됐지만 마지막에 좀 떨어져서 이 점 일오로 약 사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 잭팟은 아니지만 이게 주식이라면 잭팟인데 옵션에서는 큰 잭팟은 아니에요. 사십오 퍼센트 정도면 종가 대비 수익이 있었다라는 거. 이렇게 오늘, 어, 위클리 옵션에 대해서 만기, 어, 언급을 드렸고요. 리뷰 한번 해봤고요. 어, 오늘 뭐 나스닥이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어, 굉장히 움직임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좀 컸죠. 어, 많이 떨어져서 끝났는데, 어, 막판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나서 나스닥 선물이 급반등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도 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장중에는 일 점 삼 퍼센트 내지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간 자리에서 계속 횡보했습니다. 이 자리죠. 여기 나스닥 선물 차트 보시면 그쵸? 요 자리 많이 떨어지다가 요 자리에서 많이 떨어지고 있다가 밤사이에 막판에, 막판에 이렇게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유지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사팔공 자리 만나면서 약간 반등을 해줬고, 어, 우리는, 우리 장은 어차피 뭐 위클리 옵션 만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움직였지만 기본적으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는 반영을 하고 있겠죠, 우리가. 그러면 오늘 내일 아침에 갭이 뜨려면 나스닥은 이거보단 더 많이 올라가야겠죠. 뭐 이 퍼센트 가까이 나스닥이 상승해 준다든가 뭐 그 정도에 준하는 움직임을 보여줘야 내일 우리 시장은 갭 뜰 확률이 높아지겠죠. 반대로 일 퍼센트 밑으로 나스닥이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제보다 플러스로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일 퍼센트 밑으로 떨어진다면 우리는 내일 갭 하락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내일 갭 하락하면 자리가 좀 위태롭긴 해요. 어, 조정이 좀 필요한 시기였기도 하고 좀 위태롭습니다. 어, 차트로 다시 보여드리자면, 자, 다시 어디 갔어? 어. 자, 요거 우리 시장 차트로 다시 본다면 조금 위태로워요. 선물 일봉 옵션으로 가네. 예, 일봉 보시면 조금 위태로워요. 여기 우리가 오늘은 하루 종일 뭐 음봉으로 마감을 하면서 약간 꼬리를 달았지만 요 자리가 좀 위태롭습니다. 이게 갭하락해서 내일 만약에 나스닥이 어, 일, 오늘 상승, 나스닥 선물 상승분을 지키지 못하면 요 자리를, 요 자리를 침범할 수가 있어요. 반대로 나스닥이 정말 강하게 끝나면 갭 상승해서 다음 여기 돌파하기가 쉽겠죠. 그래서 지금 보이는 라인 여기와 여기를 오늘 저는 주목, 내일을, 내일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는 불금이 나왔는데 과연 내일은 어떨지. 일단 조정이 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기는 해요. 말씀드렸던 경로 이런 거, 이런 구조 좀 과격하죠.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풀어가면 딱 좋긴 할 것 같은데 비슷하게 요거 기다리면서 어떻게 될지는 뭐 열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유월물 자체가 아직까지는 좋아요. 예, 우리가 유월물 어디다, 어, 여기 아직까지는 유월물을 종합적으로 상방입니다. 그러나 옵션보다는 지금 선물 영향이 커서 선물은 롤오버, 구월물로 롤오버 해버리면 유월물이 아무리 좋아도 중간 청산까지 나오면서 밋밋하게 죽으면서 끝날 수가 있어요. 중간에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이슈도 있고, 그래서 약간 대형주들 좀 빠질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미국 부채 한도 협상 시한이 기존에 유월 일일인데 더 미뤄질 가능성으로 어, 보이면서 그것도 계속 어, 괴롭히겠죠. 그 다음에 중화권 증시, 코로나 재확산 얘기가 계속 도는 거 며칠 전에 갑자기 나타났잖아요. 그러면서 중국 삼 일, 삼 일 정도 내려 꽂고, 홍콩 항셍도 오늘 아까 전에 장중에 이 퍼센트 넘게 떨어졌단 말이죠. 이거 한번 여기 이탈하니까 또 미끄럼틀 탑니다. 홍콩 항셍 정말 어려운 어, 지수잖아요. 여기 또 이탈하니까 이틀 동안 또 급락해요. 미끄럼틀 타요. 지금 약 살짝 밑꼬리 달았지만 아주 미약하죠. 요게 지금 중화권 증시가 여러 가지 내용, 아, 안 좋은 부담스러운 내용들을 갖고 가면서 플러스 동시에 뭐 중국이 어 약간 지금 위험자산을 좀 늘리는 그런 과정이기도 하고, 뭐 금사, 금사들인다고 하죠. 안전, 아, 위험자산이 안전자산을 늘린다고 하는 모습. 어, 뉴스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기사들, 장중에 중요한 기사들은 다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리는 거, 그것만이라도 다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상황에 코로나 재확산까지 뭐 일어나고 있으니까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코로나 재확산이 솔직히 또, 또 코로나로 뭘 어떻게 할까 싶기도 해요, 우리 입장에서는. 근데 중국 입장은 또 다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워낙 이제, 어, 그런 쪽으로 보수적이고, 어, 조금만 뭐 불안감이 보이면 또 봉쇄를 하고자 하면 또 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굉장히 원성이 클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는 원성이 크든 말든 강행하면 강행하는 거잖아요.
그쵸? 시진핑 결정하면 그냥 결정, 그냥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는 상태고, 뭐 우리도 뭐 결정하면 따라야겠지만 우리랑은 좀 다르잖아요, 성향이. 그래서, 어, 또다시 봉쇄 우려에 투자자들이 살짝 주춤주춤 우려감에 빠지는 겁니다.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봉쇄가 얼마나 무서운지, 시장에 얼마나 악영향을 미치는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실질적으로 봉쇄까지 가지 않으면 좋겠죠, 당연히. 그렇지만 그 우려감을 먼저 선반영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한번 이렇게 급, 급소, 어, 뭐야, 힙소 나왔다가 어, 또 움직이는 게 또 홍콩 시장입니다. 항셍 중국도 마찬가지. 그래서 좀 더, 어, 좀 신경 써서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마침 우리나라가 거기에 갑자기, 어, 지금은 디커플링이지만 갑자기 홍, 중국과 홍콩 항셍을 갑자기 추종을 하게 된다면 우리도 갑자기 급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멀리 가기 위한 급락이라고, 어, 더 멀리 가기 위한 한보 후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쉬어가야 된다, 쉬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도 그런, 어, 맥락에서고요. 유월물 좋지만 우리는 한 번 더 위클리 옵션을 우리는 겪고 유월, 어, 대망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어, 일 년에 네 번뿐인 유월 팔일인가요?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위클리 옵션 다음 주 한 번 더 오늘과 같은, 어, 움직임을 한 번 더 겪어야 될 거고요. 자, 오늘 요 정도로 마칠 건데, 오늘 이제 미국에선 코스트코 실적 발표가 있어요. 음, 뭐 코스트코 실적 발표는 뭐 엔비디아에 비해서는 큰 영향은 뭐 그렇게 크진 않겠지만, 그래도 다른 종목, 다른 회사들보다 더 훨씬 중요한, 내일 오늘 밤에 발표하는 기업들 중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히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특히나 또 오늘 일 점 오 퍼센트나 이렇게 나스닥 선물이 상승하고 있는 와중에, 와중에 어, 있는 실적 발표니까 아마, 어, 영향을 어느 정도는 생각보다 더 크게 줄 수도 있어요. 그것도 참조하시고. 네, 뭐 오늘 뭐 우리는 뭐 금리 동결했고, 아, 오늘 또 밤에 미국 일 분기 지디피 잠정치 발표도 있네. 뭐 그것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겁니다. 하여튼 내일 두 가지 갈래길에서 어느 방향을 선택하는지 장중에, 어, 흐름 나오면, 수급 나오면 장중 방송과 카톡방, 계신 카톡방에 안내해드리면서 같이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현물반에서는 미래 반도체 아침에 반도체장, 반도체 지수 띄워줄 때, 어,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종가로 내려왔네요. 매도하고 다른 걸로 좀 바꿨는데, 뭐 지금은 일단 현물이 살짝 조정을 받는 시기임을 감안하셔서 비중 조절해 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카톡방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칠일구 이칠오칠 문자나 카톡 주시면 되고요. 유튜브 댓글에 올려져 있는, 올려져 있는, 어, 주소로, 카톡, 오픈 카톡 주소로 문의 주시면 더 빨리 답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하시고 구독 닉네임 같이 써주시면 됩니다. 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아프리카티비 유튜브 라이브 각자 계신 카톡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